쌍둥이 엄마표 묵은지 뼈다귀탕. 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 티비의 쌍둥이 엄마예요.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추워서 맛있는 묵은지 뼈다귀탕을 만들어 봤어요. 맛있겠죠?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아, 배고프다. 먹어봐야지. 우와, 여러분 색깔 너무 맛있게 보이죠? 자, 제가 맛있는 국물에다가 뼈다귀에다 묵은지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먹어볼게요. 묵은지. 음, 맛있죠? 뼈다귀 발라 먹어봐야지. 여러분, 저만 먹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뼈다귀는 뜯는 맛이죠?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 살코기에 묵은지를 얹어서 입안으로 한 입에 쏙. 음, 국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감자. 감자도 정말 잘 익었어요. 음, 음. 아, 뜨거워. 여러분, 뼈다귀는 손으로 뜯는 맛이에요. 음. 또 먹어야지. 음. 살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짠! 음. 와, 맛있다. 여러분, 맛있게 보셨나요? 맛있게 보셨다면 쌍둥이엄마TV 구독하기 버튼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